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는 반도체 아이피 설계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반도체 설계라는 그 아이, 반도체 아이피 회사는 반도체를 만들 때 그 반도체의 기능과 또 그 반도체가 소비하는 전력이라든가 또 처리하는 데이터의 양, 이런 것들을 모두 정하고 거기에 맞는 반도체 회로를 설계하는 겁니다. 이거는 반도체 가장 처음 출발이자 가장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단계인데요. 쉽게 말해서 공대생들 중에서 전자공학과나 이런 쪽에서 이제 천재들이 가는, 가서 일하는 데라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오픈엣지에서 반도체 설계, 즉 반도체 아이피를 설계해 줘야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그런 반도체들을 찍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가장 첫 출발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고부가가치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은 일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새로운 반도체가 필요한 것은 그 산업에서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거나 이럴 때 이제 사용되는 것이라 이 반도체 개발에 있어서 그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 최소한 설계하는데 이, 삼 년 정도 걸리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을 해서 이 기간을 좀 짧게 줄였다고 많이 하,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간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그렇게 고기술, 높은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그런 산업 분야에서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국내 최초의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 스타트업이자 상장사이기도 한데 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한다는 게 굉장히 기술력이 앞서 있는 거죠. 기존에 이제 반도체 일반 우리가 가전이나 이런 데 사용되는 반도체는 말 그대로 이제 그 기계를 어떻게든 뭐 밥솥을 움직인다든가 아니면 집안에서 냉장고나 세탁기가 어떻게 그 작동한다는 이 정도의 그 처리 능력이라면 에이아이 반도체는 인간의 생각을 대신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반도체 자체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죠. 그리고 이러한 그 에이아이 반도체 통합 아이피 솔루션도 공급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즘 말이 되는데 엠피유아이알, 그 엠피유아이피라고 해서 이 굉장히 이제 기술력이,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쓰고 있던 지피유나 씨피유나 이걸 뛰어넘는 좀 더 뉴런, 그러니까 굉장히 더 복잡한 그런 그 반도체인데요. 이런 것들을 좀 독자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 이 회사의 가장 큰 재산은 바로 인력입니다.
이 인력들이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고 실력 있는 사람들인지에 따라서 이 회사들이 거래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거래하는 반도체 회사들이 달라집니다. 여기 보면 여기 일했던 사람들이 과거에 삼성, 삼성에서 일했다, 에스케이에서 일했다, 뭐 에이엠디에서 일했다, 뭐 그리고 여기 보면 뭐 파나소닉에서 일했다, 뭐 칩셋 미디어에서 일했다, 이렇게 과거 자신이 어디에서 근무했는지 이거를 옆에다 이렇게 다 올려놨는데요. 이들이 바로 이들이 설계하는 반도체의 고객사가 되는 겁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리고 이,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알앤디 인력들이 어떻게 이런 반도체 아이피를 설계해 주느냐에 따라서 그 설계도를 믿고 저 파나소닉이, 삼성전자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냥 반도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알앤디 인력들의 능력, 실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그 회사의 가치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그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재산은 바로 이런 인력입니다. 그리고 그 인력이 한국에만 백, 백십삼 명, 캐나다에 사십사 명, 미국에 열여섯 명, 일본에 네 명 이렇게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제 반도체 강국인 우리나라에 백십삼 명이나 이런 일-, 고급 인력들을 확보하고 있다는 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굉장히 큰 그 무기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사업 영역을 보면 말 그대로 이제 반도체 아이피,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 아이피 개발에만 이 년에서 삼 년 걸린다고 그러는데 이 말 그대로 이제 반도체를 설계하는 겁니다. 개발, 이 반도체의 전력이 얼마만큼 사용되고 얼마만큼의 이, 그러니까 처리 능력을 가지게 되며 또 얼마만큼 열을 발생시키게 되고 또 이 처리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이런 것들을 다 설계해서 결정을 하고 그 결정된 요인들을 갖고 반도체를 설계를 하는 것이죠. 그 기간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리는 것이고, 그게 이제 끝나면 바로 팹리스에서 반도체를 만드는데, 솔직히 요즘은 반도체를 만드는 데는 그 새로운 기능을 하는 신제품이라 할지라도 길어봤자 육 개월 내에 만들어냅니다. 만드는 건 얼마 안 돼요. 중요한 건 반도체를 얼마나 그 잘 설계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작년에 그 엔비디아가 그 만들어놨던 그 그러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이 이슈가 된 건 발열 문제였습니다. 처리 능력을 크게 키워놓고 보니 이 처리가 이루어지는 동안 그 반도체 내에서 계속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 문제는 기존의 플라스틱 그 피씨비 갖고는 이 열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이죠. 왜냐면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가 이 처리 능력, 그러니까 연산 능력이 너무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그 수많은 그 짧은 시간 내에 그 수많은 연산을 하면서 그 안에서 내부에서 열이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열을 피씨비에서는 이제 처리하는데 한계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피씨비도 그것도 이제 열에 약하기 때문에 열이, 열을 받으면 팽창을 하고 휘어지고 그런 것에서 이제 오류가 발생하는 겁니다. 왜냐면 설계 도면하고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여튼 이 반도체 아이피 설계라는 게 대단한 실력이 필요한 것이고 그 어려운 걸, 일을 바로 오픈엣지테크놀로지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지금 현재 이제 엠피유나 이 씨피유나 또 다양한 뭐 디디알, 디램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말 그대로 이런 디디알, 디램과 씨피유가 서로 연락을 할 수도 있, 연락하는 이런 그 통신 데이터 이걸 처리해주는 이거, 이거 사이키라고 그러는데 이, 이 파이, 파이, 파이라고 그러죠. 파이, 파이를 설계하고 만드는, 설계하는 업체를 그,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중간에 데이터를 옮겨주는 이런 에스오씨, System on Chip, 칩 안에 하나의 그 시스템 다 넣어버리는 거죠. 이런 것 데이터 이동 통로를 확보해주고 또 이런 것들을 메모리를 컨트롤러, 그러니까 어떻게 이 메모리는 가고 오고 하는 것들을 다 전체적으로 조절해주고, 하여튼 이런 그 것들을 이제 설계하고 만드는 것, 이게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일인데요. 이 에이아이 반도체와 이 디디알 디램 실제 일을 하는 이 반도체 사이에 통신 역할을 해주는 통신 반도체, 이런 것도 바로 여기서 만듭니다. 그러니까 오픈엣지테크놀로지는 대단히 많은 일을 하는 거고 그 연구 일-, 인력들이 대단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산업정에서는 지능형 보안 카메라나 자율주행이나 그 얼굴 인식 기능 이런 것들에서 이들 반도체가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서버나 저장 장치, 또 아이오티, 또 모바일, 뭐 핸드폰, 스마트폰 이런데, 그리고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런 쪽에 이제 드론이나 피씨 등에도 이 반도체 칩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사용처는 늘어가고 있고 수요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설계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있는데 주로 삼성전자 파운드리 쪽하고 사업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 파운드리 쪽에 중요한 사업을 이번에 이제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만이 삼성전자 파운드리의 이 기술을 제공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지금 실제로 보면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고객사들은 이름만 대면 알만한 회사들입니다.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같은 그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이, 삼 위 업체들뿐만 아니라 그 외 다양한 업체들, 현대자동차 같은 회사도 여기 고객사로 들어와 있고요. 근데 이름만 대면 알만한 회사는 웬만한 회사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정도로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기술력을 인정받는 반도체 설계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삼 분기까지 실적을 놓고 보면 라이센스, 즉 아이피 그 자체에 대한 그 매출이 칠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그 아이피로 만들어진 반도체 유지보수의 십칠 점 이삼 퍼센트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아직 매출이 오십칠억에서 백삼십일억으로 늘었다고는 하지만 손실 또한, 영업손실 또한 뭐 백오십삼억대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보다 더 큰 손실을 기록하고 있죠. 이렇게 되는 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역시나 고급 인력들에 대한 인건비가 많이 차지합니다. 이 사람이 재산인 회사고 그 사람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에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건 어차피 어떻게 보면 고정비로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작년 삼 분기까지 당기 순손실 백오십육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 고객사들의 수요가 늘고 그 수요에 따라 일감도 늘어나면서 매출 외형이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 손실은 점점 줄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이십이 점 일칠 퍼센트가 최대주주 지분인데요. 여기에다 최근에 스톤브릿지하고 에이티넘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상환전환 우선주를 투자를 해줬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 자본도 증여, 그러니까 자본도 확충하고 그래서 이제 손실 나는 걸 다 메꾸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스톤브릿지와 에이티넘은 일 년간 보호예수하기로 했죠. 그만큼 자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전환, 상환전환 우선주는 이만 삼백사십일 원에 전환하기로 하고 이제 발행을 했는데 그 이후 곧바로 이 가격을 이만 삼백사십일 원에서 만 오천육백삼십구 원으로 낮춰줬고 최저 가격은 만 사천이백삼십구 원으로 향후 이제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주가가 구천 원대까지 내려갔다 올라왔기 때문에 이 최저 가격까지도 낮출 수 있고, 지금 현재 이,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주가는 이제 반등세를 타고 있는데요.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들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이나 또 씨피오 같은 실리콘 포토닉스라는 이 광 반도체, 이거는 기존 반도체와 개념 자체가 다른 겁니다. 이러한 실리콘 포토닉스에 대한 국책과제, 이거를 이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와 퀄리타스 반도체가 이제 같이 받아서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중국은 기존의 이 실리콘 반도체에서 뒤처진 부분을 광 반도체인 실리콘 포토닉스라는 데서 따라변 추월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논문도 중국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 관련해서. 그래서 우리는 뒤늦은 감이 있지만 이 실리콘 포토닉스에 대한 국가과제로서의 개발을 위해 여기다 이제 국가가 정부가 돈 연구개발비를 쏟아붓고 있고, 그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하고 퀄리타스가 그나마 받은 겁니다. 이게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첫 해년도에 대규모로 한 육조 원 정도 되는 그 알앤디에 대한 국가과, 국가과제 알앤디 비용을 삭감한 다음에 이 워낙 반발이 심하니까 그 다음에 늘려주는 것 중에 이 실리콘 포토닉스에 대한 국가 과제에 대한 비용을 먼저 늘려준 것이죠. 그만큼, 왜냐면 아무리 그 대통령이 바보 멍청이라도 그 밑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관료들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나중에 그 장관까지 못 달기 때문에 차관이나 뭐 차관보나 이 정도에서 옷을 벗고 나가면 어느 대기업에 자기 임원을 자기를 써줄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업들, 대기업들이 원하는 사업들을 만들어주고 갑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이런 실리콘 포토닉스 같은 국가과제로, 이거는 일반 개인, 그 일반 개인 기업, 그러니까 사기업이 돈을 들여서 개발하기보다는 이 정부가 먼저 돈을 들여서 기본적인 그 밑바탕, 그 밑바탕 알앤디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쪽 부분에서 이 실리콘 포토닉스에 대한 국가과제가 실행되고 있고요. 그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와 퀄리타스가 받아서 수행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지난 일 년 동안 주가가 계속 흘러내렸고, 흘러내려서 지난 연말에 말씀드린 대로 주식전환 우선주를 발행을 해서 작년에 부실난 것들을 대부분 다 메꿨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그 관련된 아이피, 반도체 아이피에 대한 수요가 그 늘고 그에 따른 그 실적이 증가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말 그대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는 그 첫 해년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반도체, 그 에이아이 시장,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기회가 된다는 걸 아셔야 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